안녕하세요. 자연 규화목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나무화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나무화석은 저희 두 번째 전시장에 있는 입구에 세워져 있는 나무화석인데요. 정면에 보이시는 이 거대한 검은색 나무화석입니다. 정말 멋지고 웅장해서 전시장에 딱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손님을 맞이하는 그런 머릿돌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굵은 선이 인상적입니다. 나무였을 때 생겼을 나무 고유의 그런 무늬와 나무가 가지고 있던 균열이 더해져서 정말 강인한 인상을 심어주고 있는데요. 균열 안쪽 사이사이에는 검은색 뿐만 아니라 하얀색의 광물이 섞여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나무화석 같은 경우는 나무가 가지고 있던 고유의 색과 용암이 함께 결합하면서 나무화석의 색을 결정하게 되는데, 이렇게 사이사이에는 나무와 결합되지 않은 일반적인 순수한 광물이 섞이기도 합니다. 표면에 보시면 정말 멋지고 거친 모습이 야생적인 어떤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꼭 뭔가 갑옷을 입은 것 같은, 혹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소나무에 철갑을 두른 것 같다는 표현을 하는데 그런 게 보이는 것 같은 그런 나무 화석입니다. 위쪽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면서 시원시원하게 뻗은 헤어라인이 뭔가 리듬감을 주기도 하고요. 이 굵직굵직한 선이 주는 굉장히 야생적인 매력은 이 나무 화석이 가지고 있는 정말 큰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눈에 띄는 매력 포인트 하나는 바로 이 옹이인데요. 옹이가 크고 깊은 이런 골짜기가 정말 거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외력에 의해서 뭔가 나뭇가지가 부러지고 그 부러진 나무가 그대로 화석이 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만큼 거칠고 굉장히 야생적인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가 부러진 모습이 디테일하게 보존되어 있는 나무 화석이 흔치 않습니다. 이 아래로는 위쪽에 가지고 있는 그런 철갑 같은 매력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고요. 나무 화석 주변부를 둘러보시면 아까 보셨던 그 거친 매력의 옹이 구멍이 여럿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사이사이에 보이는 하얀색 광물이 정말 재미있는 매력 포인트이기도 하는데요.
또 재미있는 건 보시다 보면 이런 어떤 일정한 간격으로 일정한 모양의 구멍이 움푹움푹 패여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나무 화석이 발생되는 시기인 신생대는 우리 인류의 어떤 역사로 보면은 구석기 시대에 해당하는데요. 뭔가 도구로 이렇게 찍어서 만든, 인위적으로 만든 흔적이 아닌가 하는 추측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 옹이구멍은 이쪽은 확실하게 가지가 뽑혀서 생긴 움푹 패인 그런 옹이구멍이 보이는데요. 이 주변부로 뭔가 쏟아져 내리는 것 같은 이런 나뭇결, 헤어라인이 정말 멋지게 잘 보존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면 볼수록 이런 자국들이 정말 신기한데요. 높이도 굉장히 높은 것이 정말 웅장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나무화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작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규화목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방문 혹은 문의에 대해 언제든지 열려있으니 영상 설명 더보기나 고정 댓글 참고하시어 언제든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저희 자연규화목원은 충북 충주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작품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